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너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지금부터 아주 큰 소리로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보다 더 크게, 더 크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이쪽부터 Family, Life, Music. 자, 여기 가운데 Family, Life, Music. 자, 이쪽 Family, Life, Music. 형, 무리하지 마세요.
형 진정시켜, 진정시켜.
형, 거기 앉아서 하실래? Let's go! Family, Life, Music. Woo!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Family, Life, Music. Music.
리차드, 날 깨우쳐줬잖아. 이게 그런 의미가 있는지 난 정말 몰랐어. 정말 정말 파파! 이런 의미가 있는지.
오, 오늘 둘이 엄청 센데요? 자, 여러분 다 일어나 주세요.
다 같이 팝!
정확히 30cm를 뛰셔야.
똑같이 이 안무를 해주셔야 돼요. 조금 어렵다 싶으면 그냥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Family! Family! Nine! Music!
드디어 깨달았어요. 우리 아빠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리차드 보고 부르셔야 돼요. 머리가 색깔 똑같아요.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죽음, 파파의 죽음, 물고기 손을 보내지 기술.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괜찮으세요? 아니, 괜찮아요. 진행하셔야죠.
형, 물 좀 줄게요.
친구들이 날 지금 어? 네? 그럼 가위바위보로 져주던. 아, 네. 아, 괜찮습니다. 약한 모습 보이지 말아요.
너무 열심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 물은 열정적으로 마셔요.
저 안 했어요? 오늘은 영수 형이 뽑아보세요.
영수가 누구야?
아버지 뽑아주세요.
그냥 스티브야.
아, 뽑아. 아, 그렇게 막 하지 마. 뽑아. 다시.
그럼 가야지. 다 같이.
14번. 근데 여러분 카메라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이제.
네.
아, 이거는 촬영이 불가능해요.
같은 곡 나왔을 때는 네.
왜냐면 Family Knife Music이거든요.
같이 뛰어야 됩니다.
이건 진짜 다 같이 뛰어야 돼요.
이거 안 돼. 이거 보셔야지.
형, 저 제가 드리고 있을게요.
형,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뭐?
내가 배웠다고 배운 사람이라고 내가.
어디서 배웠어요?
그 바람같이 랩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배웠어.
모르겠어.
조. 아, 조. 아, 래퍼. 아.
네, 영수 형 랩 진짜 잘해요.
자, 그럼 여러분 그 Family Knife Music 이번엔 진짜 다 같이 즐기면서 한번 불러보시죠. 어떠세요? 괜찮으신가요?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카메라 내려놓으시고 만약에 카메라를 들고 있으셔도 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같이 뛰셔요. 흔들려도 괜찮다.
나는 괜찮다.
네.
그럼 뭐
땅이랑 30cm.
자, 여러분. 형 30cm인데 1m인데요?
요즘 엉덩이 근육 운동해가지고. <laughs>
자, 음악 준비됐죠? 네.
가보겠습니다. Let's go!